십구 세기의 병원, 회색빛 벽과 차가운 돌바닥, 그리고 긴장으로 가득 찬 공기 속 그곳에 들어선 순간 당신은 단순한 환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실험 대상이 됩니다. 마취라는 개념이 일반화되기 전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 수술을 견뎌야 했습니다. 손과 발을 꽉 묶고 몸을 눌러 고정한 채 의사는 날카로운 칼을 들고 절단을 시작합니다. 고통과 공포가 뒤섞인 비명, 피와 땀, 그 모든 것이 수술실을 뒤덮습니다. 당시 의학은 제한적이었고 지식의 한계는 곧 생명을 위협했습니다. 소독이나 멸균은 거의 존재하지 않았고 의사들은 같은 도구를 여러 환자에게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수술 후 감염은 당연시되었고 고통스러운 회복 과정에서 목숨을 잃는 사람이 속출했습니다. 혈액과 체액은 그대로 바닥에 흘러 병원 자체가 질병의 온상이 되었습니다. 수술대 위에서 환자는 단순히 육체적 고통을 겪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극한 상황에 놓입니다. 몸을 움직일 수 없고 비명조차 마음대로 내지 못하는 상태에서 생존 여부는 오로지 의사의 손끝과 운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수술은 한두 번의 실수로 목숨을 앗아갔고 그 당시 의사들은 실험정신과 경험 부족으로 인해 환자를 단순히 배우는 재료처럼 취급하기 일쑤였습니다. 또한 수술 전후의 환경 자체가 위험했습니다. 청결하지 않은 침대, 열악한 조명, 그리고 수술실을 가득 채운 다른 환자의 고통과 비명. 공포와 긴장은 감염과 합병증을 더 악화시켰습니다. 단순한 상처조차 회복되지 않아 패혈증으로 이어지거나 출혈로 생명을 잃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십구 세기 의학은 현대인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잔혹했고 한 번의 수술은 생존과 죽음을 동시에 시험하는 무대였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살아남기 위해 수술대에 올라야 했습니다. 질병과 상처 혹은 사고로 인해 선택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의사의 손끝에 운명을 맡긴 순간 몸과 마음은 이미 생사의 경계에 놓였고 하루하루 살아남는 것이 기적과 다름없었습니다. 십구 세기 의사의 수술대는 환자에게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전쟁터였습니다. 십구 세기의 수술실은 차가운 돌벽과 희미한 가스등 아래 인간의 공포와 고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의사들은 기술과 지식을 쌓기 위해 환자를 실험 대상으로 삼았고 마취제가 충분히 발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람들은 온몸으로 날카로운 칼과 뼈를 절단하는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고통 속에서의 비명은 수술실을 메우고 공포는 환자의 심장과 정신을 서서히 갉아먹었습니다. 당시 의학에서 가장 치명적인 문제 중 하나는 감염이었습니다. 의사들은 손을 제대로 씻지 않았고 도구는 재사용되었으며 수술 전후 소독은 거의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상처는 세균에 쉽게 감염되었고 수술 직후의 회복 과정에서 패혈증이나 괴저가 흔히 발생했습니다. 단순히 수술을 받는 것만으로도 생존율은 낮았으며 수많은 환자가 병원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또한 수술 중 혈압과 출혈을 조절할 방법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작은 실수 하나가 생명을 앗아갈 수 있었습니다. 손끝 하나, 칼날의 각도 하나가 목숨을 결정짓는 순간이었고 환자는 자신이 살아남을지 알 수 없는 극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환자의 몸은 도구와 의사의 손 아래 철저히 무방비 상태였고 공포와 고통이 결합하여 정신마저 흔들렸습니다. 수술 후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청결하지 않은 침대와 병실, 다른 환자의 감염과 질병이 공기를 통해 퍼졌습니다. 상처가 회복되지 않고 감염으로 악화되면 아무리 강한 몸이라도 목숨을 잃기 일쑤였습니다. 현대의 소독과 항생제라는 개념이 없던 시절, 의사의 수술대에 오르는 순간은 단순히 치료를 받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사투를 벌이는 전쟁터에 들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십구 세기 의사의 손끝 아래 놓인 환자는 단순한 치료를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생존 여부는 오로지 운과 의사의 경험, 그리고 극한의 인내심에 달려 있었지요. 고통과 공포, 감염과 출혈, 그리고 극도의 정신적 스트레스 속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극히 드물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거나 평생의 상처를 안고 남았습니다. 수술대 위에서 환자는 완전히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몸을 움직일 수 없도록 묶이고 손과 발은 얼어붙은 듯 차가웠으며 고통과 공포가 심장을 조여 앗습니다. 마취제가 충분히 발달하지 않았던 시대, 환자는 날카로운 칼이 살을 가르는 순간마다 온몸으로 비명을 질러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비명을 멈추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의사와 주변 사람들에게 정상적 반응으로 간주되었고 환자는 고통 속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출혈은 상상 이상으로 치명적이었습니다. 혈관을 제대로 봉합할 기술이 부족했고 지혈 방법 또한 제한적이었기에 작은 상처가 치명적인 출혈로 이어지기 일쑤였습니다. 환자의 생명은 단순히 수술 도구와 의사의 손끝에 달려 있었고 한순간의 실수는 곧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게다가 수술 중 감염을 막을 방법이 거의 없었기에 회복 과정에서 패혈증으로 목숨을 잃는 사례도 빈번했습니다. 수술실의 환경은 더욱 공포스러웠습니다. 차갑고 습한 공기, 다른 환자들의 신음과 비명, 피와 체액으로 젖은 바닥은 극도의 스트레스를 유발했습니다. 정신적 공포와 육체적 고통이 결합되면서 환자의 신체는 이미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습니다. 극한의 고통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과 정신은 동시에 시험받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 하루만으로도 극심한 상처와 충격을 입었습니다. 또한 당시 의사들은 환자를 실험 대상으로 삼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수술 기법이나 도구를 시험하면서 환자는 미지의 위험에 노출되었고 그 결과 생존율은 더욱 낮았습니다. 환자는 그저 연구 재료였을 뿐 보호받을 권리는 없었습니다. 의사의 의도와 무관하게 단 하루만 살아남아도 기적일 만큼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십구 세기에 수술대는 단순한 치료 장소가 아니라 인간의 육체와 정신을 동시에 시험하는 극한의 공간이었습니다. 살아남는 사람은 극히 드물었고 대부분의 환자는 고통 속에서 생명을 잃거나 평생 회복할 수 없는 상처를 남긴 채 수술대를 내려왔습니다. 현대인이 그 시대로 돌아가 단 하루만 수술을 받았다면 생존은 거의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수술이 끝난 후에도 위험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상처가 봉합되었더라도 감염과 패혈증의 위협은 여전히 몸을 옥죄었습니다. 당시 항생제나 소독의 개념이 거의 없던 시절 작은 상처 하나가 목숨을 위협할 수 있었고 회복 과정에서 체력과 정신력이 바닥난 환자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 생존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병원 환경 자체가 치명적이었습니다. 피와 체액으로 젖은 침대, 청결하지 않은 시트, 다른 환자들의 질병과 감염, 제한적인 음식과 물 모든 것이 환자의 몸을 공격했습니다. 심지어 회복실조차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상처가 감염되면 곧바로 패혈증이나 괴저로 이어졌고 환자는 고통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쳐야 했습니다. 정신적 공포 역시 생존을 어렵게 했습니다. 수술의 고통과 죽음의 그림자가 동시에 몰려왔고 환자는 자신이 살아남을지 혹은 언제 고통 속에서 끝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의사의 손끝에 운명을 맡긴 순간 환자의 마음과 몸은 이미 극한에 다다른 상태였고 단 하루만으로도 인간의 한계가 시험받았습니다. 결국 십구 세기에 수술대는 단순한 치료가 아닌 살아남기 위한 극한의 전쟁터였습니다. 현대인의 눈으로 보면 믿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환자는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공포, 감염과 출혈이라는 삼중고 속에서 겨우 생존해야 했습니다. 오늘날의 안전한 수술과 대비하면 십구 세기 의사의 손끝 아래서는 단 하루도 살아남기 어렵다는 사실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수술대 위에서 인간은 생과 사 사이에서 끝없는 줄타기를 해야 했고 그 잔혹한 현실 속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극히 드물었습니다.